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통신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강명준입니다. 장점 두 가지로는 좋은 환경과 좋은 사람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일단 좋은 환경으로는 일반 학과 전공 수업과는 별개로 멘토 멘티 시스템, 그리고 다른 과나 다른 학교에는 없다고 들은 시니어 메이트를 통해서 더 좋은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으로는 유능한 교수님들과 좋은 선후배 사이의 교류를 통해서 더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공학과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통신 세 개의 큰 틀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진로에 따라서는 크게 하드웨어 엔지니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 그리고 통신 엔지니어 등 여러 분야에 맞춰서 진로를 잡고 있습니다. 나에게 우리 학과란 자신감이다. 학과에 입학하기 전과 후로 나눴을 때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모든, 많은 것들을 학과 입학 후에는 경험할 수 있었고, 그 경험에 따라 자신감 있게 어떤 상황이 닥쳐도 해결할 수 있기에 자신감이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박성우 교수입니다. 정보통신은 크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의 집약체는 스마트폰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스마트폰 안에는 무수한 하드웨어와 또 그 하드웨어를 동작시킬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정보통신공학과에서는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깊이 있게 교육을 함으로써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겸비한 엔지니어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융합의 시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과를 택한 학생은 문과 공부만, 이과를 택한 학생은 이과 공부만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따라서 인문계통을 공부하는 학생들도 공학적인 지식을 알아야 되고, 공학을 공부하는 학생들도 인문학적 소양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에 오기 전에 가장 중요하게 쌓아야 될 덕목으로서는 인문학적인 소양을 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문학적 교양을 쌓기 위해서는 독서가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독서를 통해서 인문학적 소양과 읽기 능력, 쓰기 능력을 기르시면 여러분들이 대학에 와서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이 도래했다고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아이오티와 같은 기술들이 핵심 요소로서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정보통신공학과에 오시게 되면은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을 공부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여러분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